친구들 안녕.
안녕!
아, 자꾸 생각나요.
네? 누가요?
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이 나.
하하하.
창밖을 바라보다 네 생각이 나.
아니, 그러니까 대체 누구 생각이 나냐고요?
아이, 누구겠냐? 바로 친구들이죠. 네, <laughs> 오늘이 화요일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에게 더 많은 선물을 줄 수 있을까 같은 생각?
친구들이요? 아, 그런 거라면 간단하죠. 오늘 우당탕탕 경찰서에서 정답 맞히면 무려 5명 친구들에게 선물 줄 수 있잖아요.
오, 맞네요, 맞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 잠시 후 있을 우당탕탕 경찰서 꼭꼭 참여해서 선물 받아가세요.
어떻게 참여하냐고요?
머니!
모니!
네, 우당탕탕 경찰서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바바바바.
보니하니.kr 웹사이트에 접속해 이름과 전화번호를 등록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얼굴이 궁금해요. 로그인 후 친구들의 프로필 사진을 올려주세요.
퀴즈 메뉴를 누르고 준비하고 있다가 추리 문제가 나갈 때 정답을 선택해주면 돼요.
야!
와와와!
와와와! 꼭꼭 참여해서 선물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도 기차 타고 신나게 출발해볼까요? 기차 나와라 뿌잉뿌잉!
뿌잉뿌잉! 네, 오늘은 공룡탐험대 고고다이노 우당탕탕 경찰서 후 글로링 하트 삐뽀삐뽀 우린 엑스파일이 기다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따르는 행운의 여보세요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8935 9020 전화주세요.
089 435 0020. 그럼 우리는 공룡탐험대 고고다이노가 끝나면 우당탕탕 경찰서에서 다시 만나요.
고고 다이노!
다이노! 으아!
네, 우당탕탕 경찰서입니다.
네? 레오나르도 다비처 선생님이 도난을 당했다고요? 아, 출동! 자!
뭐해? 차 타고 가야지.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응, 가자!
야, 가자.
아이고, 이를 어째, 난 이제 망했네. 아이고, 아이고,
도착했다.
나왔다!
아유, 이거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어우, 아유,
자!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그나저나 레오나르도 다빈치 선생님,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예. 아이고, 형사님들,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네.
저기예요.
아, 저기요?
예.
전 아시다시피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가 레오나르도 다 비처지요. 전 일주일 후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에서 전시회를 열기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어젯밤 제 작업실에 도둑이 들었답니다. 그리고 제 그림 중 가장 비싼 못난이자 그림을 훔쳐가 버렸어요. 그리고 누군가 이런 쪽지를 보내왔죠.
어?
이 숫자는 뭐죠?
몰라요. 전 이제 망했어요. 아이고, 제 그림 좀 찾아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이런 사건들을 아주 많이 다뤄봤습니다.
네, 그래서 자신 있습니다.
예. 보통 이런 쪽지는 말이죠. 범인을 암시하는 힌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쪽지를 해석하면 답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오라! 그럴듯해요. 어디?
오!
어떻게 해석하셨어요?
그 눈이 쥐났어요.
눈에 쥐났어요.
아, 뭐예요? 이러다가 제 그림 못 찾는 거 아니에요?
아이, 설마요?
설마.
범인은!
범인은!
내가 알려주지!
내가 알려준대!
사장님!
뭐야,
저 아니에요.
따라와, 따라와. 자, 그만 됐어. 자, 여기 딱세.
네.
진짜 아니에요?
아, 거기 괜찮은 거 딱세. 자, 가보자. 가자. 고!
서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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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장님, 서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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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장님, 무엇이든 궁금할 땐 불러만 주어. 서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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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장님.
와.
자, 형사, 아니 형사.
예.
네.
범인은 알고 계십니까?
예.
범인은
이 사람들 중에 한 명이야.
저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어이, 가만, 가만, 가만. 우리 건물에 사는 사람들?
맞아요. 저 10호에 사는 김스미스예요. 제가 지난번에 커피 한 잔도 드렸었잖아요.
아, 기억나요. 그 커피.
예.
다 식었었잖아요.
뭐야? 전 13호에 사는 제인이에요. 전에 제 초상화 그려준 거 기억나시죠?
아, 그것도 기억나요. 10,000원 깎아달라 그랬잖아요.
난 왜 웃어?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두 사람 중 한 명이 범인이라는 거죠.
그렇다는 것이라는 것이지. 어젯밤 화실 앞 CCTV에 두 사람만 찍혔거든.
아, 그렇다면 제 생각에 범인은 제인입니다.
아니,
내가 왜요? 저 아니에요.
내 생각엔 스미스 씨가 범인인 것 같아요.
스미스?
예, 제가요?
김스미스 씨?
아니요, 제인이요. 제인을 조금만 굴려.
아니야,
최제인?
제인?
제인!
제인!
내 이름 가지고 놀리지 마.
제인?
아우, 아니에요.
아니, 무슨 소리야. 봐봐. 스미스 씨. 으쌰. 봐봐. 얼마나 못난 이자랑 똑같이 생겼잖아.
닮았다.
그래.
문어 아니야?
자기랑 닮은 그림을 갖고 싶었던 거야.
아이, 말도 안 돼.
자,
아니야.
아니, 말도
아니에요.
제인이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그건 아니야.
내가 범인 알려주려 그랬는데 전화 왔다. 어떻게 전화? 예, 쓸쓸 서장입니다. 시야! 택배가 왔다고요? 야!
택배요?
알겠습니다.
택배요?
택배가 왔다.
네, 빨리 가세요, 그럼. 빨리 가세요.
네, 오늘도 택배가.
빨리 가세요. 예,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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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또 택배죠? 아이고. 정말.
친구들, 과연 범인은 스미스일까요? 제인일까요?
블러링 하트를 보면서 생각해보자고요. 블러링
하트! 하트!
누구야?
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아이, 그러니까 대체 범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스미스 씨가 확실하다니까요.
예. 스미스.
제 생각엔 제인이 확실해요.
제인, 최제인.
진짜 너무 잘하시네요.
뭘 깜짝이야.
갑자기.
저는요, 있잖아요. 평소 레오나르도 다비처님을 존경해 왔어요. 리스펙. 스펠링 RS 팩트.
뭐라는 거야?
같은 층 10호에 살면서 먹다 남은 떡이 있으면 갖다 드리고 싶고, 입다 낡은 옷이 있으면 그냥 드리고 싶고. 그런데 이렇게 착하게 살아왔는데 결과가 이런 건가요?
뭐야, 우는 거야?
뭐야?
너무 슬프잖아요. 그러니까 범인 제인 맞다고요.
저야말로 억울하답니다.
연기하지 마.
제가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하고 10,000원을 깎긴 했지만 그 10,000원으로 전 사탕을 샀어요.
사타요?
우리 다비처님 드리려고.
와, 정말요?
달랑 하나.
나머진 제가 먹었어요.
압니까?
어쨌든 그렇게 사탕을 나눠주는 제가 범인이라니요. 이거 정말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긴요. 제인이 맞다니까요.
아니, 스미스 씨가 범인 맞다니까요.
아예 또 시작이네. 그러니까 대체 범인이 누구야?
그러니까 범인 말이죠. 보니하니 수사대에게 물어봅시다. 모니!
그게 낫겠다.
네, 보니하니 수사대 최종 선택의 기회입니다. 이 쪽지를 잘 보시고 진범을 맞춰주세요. 맞히면 5명에게 선물을, 못 맞히면 오늘 선물은 없습니다. 최종 선택을 해주세요.
보니하니 수사대.
다시 봐도 10호 스미스 씨가 확실하다니까요.
스미스.
아니요, 10호 제인이 죄인이라고요.
아니, 무슨 소리야?
13호.
그 말이 돼?
연기하는 거예요.
아니,
10호 스미스 씨가 확실하다고.
확실해요. 다시 봐도
Wow, time over.
친구들 저 아니에요!
아이고, 이 나쁜 사람! 내 그림 어디 있어? 내 그림 어디 있어?
아니긴요, 당신을 진범으로 체포합니다.
그래! 체포해버려요.
이게 무슨 일이야?
가시죠.
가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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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일단 따라오세요.
가요, 가,
아니잖아요.
일단 따라오세요.
사장님,
일단 따라오세요.
형사에서 왔는가? 택배. 바로 이 진범을 잡는 장치가 택배로 왔어. 바로 이거야.
아니, 이거는 내 못난이자 복사품.
신기하네요, 신기하네요.
아, 근데 서장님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진범 밝혔거든요. 바로 제인입니다.
예요, 제인.
좋아. 과연 자네들이 잡은 이 범인이 과연 진범일까 아닐까 한번 확인을 해보자.
진범 확실해요.
아니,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아, 확실하다니까요.
어떻게 확인하죠?
이 못난이자 복사본을 이 장치에 넣는 순간 범인이 누군지 알 수가 있어.
이거 진짜요?
범인은 바로!
바로!
아, 바로!
바로!
이걸 들면 알 수 있다고 어떻게 알지?
바로 그거야.
이거 팩트.
자!
뭐야?
오!
어머!
제인?
범인은 제인!
제가 범인이라뇨? 말도 안 돼요. 증거 있어요?
증거? 증거를 원하나? 증거는 바로 이걸세. 오? 쪽지에 쓰인 숫자를 보면 일정한 원리가 있지. 바로 앞에 두 숫자를 더한 수가 다음 숫자가 되는 원리라네. 즉, 1 더하기 2는 3, 2 더하기 3은 5, 5 더하기 8은 13. 이렇게 해서 13호에 사는 제인이 범인이라 이 말일세.
어머, 웬일이야. 어떻게 맞췄대 그걸? 이렇게 들켜버리다니. 아주 우리 보니하니 그 수사대 대단한데?
에이, 제인 당신!
어머, 어머.
내 못난이자 그림 어디 있어?
어머, 깜짝이야. 13호에 있죠? 어디 있어요?
13호에? 아이, 나의 못난이자!
너 신고할 거야! 너!
와, 진짜 제인이 죄인일 줄이야. 와.
그게 보니 형사의 한계지.
한 개라고?
저기, 저는 이제 가도 되죠?
두 개나. 아, 예, 가시면 죄송합니다.
네, 가세요.
예.
엄한 사람 잡지 마세요.
예, 예, 예.
한 번 더 그러면 먹던 사탕 줄 거예요.
네. 설명하세요.
와, 여기가 낫다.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보니하니 수사대 오늘 진범을 잡는데 성공했어요. 약속한 대로 5명에게 선물을 보내주도록 하죠.
자, 선물 가는 거죠.
간다.
우리 친구들 5명의 친구들에게 선물이 간다. 그리고 서장님도 간다.
이것도 가지고 간다.
와, 나 지금 몇 주째 틀리는 거야?
글쎄, 그냥 앞으로도 세지 마. 앞으로 내가 이길 거니까.
뭐야, 한이 형사? 뭐예요? 아, 한이 형.
갈 때도 태워줘야죠.
아, 예, 태워드릴게요. 예, 죄송합니다. 예, 가시죠.
나는 뭐야? 나 여기 있어? 어디 갔지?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줬을지 우리 한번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평화초등학교 3학년 홍동환입니다.
아, 홍동환 친구.
홍동환 친구. 우리 동훈 친구를 위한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선물 갖고 싶어요?
스마트 코딩 로봇이요.
스마트 코딩 로봇, 알겠습니다.
동환 친구 돌려 돌려 돌림판 외쳐주세요.
돌려 돌려 돌림판.
네, 돌림판 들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물이 나올지. 오늘은 나왔으면 좋겠다. 어제 정말 세게 했는데 안 나왔잖아요.
어제 갑자기 멈춰가지고 놀랬거든요.
그래. 갑자기 멈추면 좋겠다. 오늘도 자석 블록 세트. 친구 이거 집에 있어요? <laughs> 다행이다.
아니요.
갖고 놀면 재밌거든요, 이거. 네.
동환 친구 혹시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저희 동생이 올해 학교에 졸업하는데 보니 언니가 잘 생활할 수 있게 응원해주면 좋겠어요.
와, 초등학교에 입학하는구나. 축하해요.
축하해요. 이제 초등학생 됐으니까 보니 언니랑 함께 더 즐겁고 재밌는 시간 많이 보내요.
그리고 새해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모든 친구들 축하해요.
모두 모두 축하해요.
그럼 우리 동환 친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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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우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까지.
내일은 시시콜 콜센터로 우리 친구들을 찾아갈게요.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 하니 보고 매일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 하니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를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보니와
하니가 준비한 선물.
빅토리아 앤프렌즈에서 초등학생 책가방 세트를,
신비한 해저왕국 롯데월드 언더시 킹덤에서 가족 이용권을
엄마의 선택 식스마스크에서 패션 마스크 세트를 드려요.
드려요.